그러니까 이걸 되게 조심해야 돼요. 비투비처럼 판매하는 거를 그게 습관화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계속 습관을 습관화 돼 있던 거를 아, 맞아. 그때 블랙호에서 무조건 attention interest 흥미와 관심을 무조건 끌지 못하면은 구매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수 있는 영상이나 이미지 컨텐츠화 시켜가지고 그것들을 삼 초 안에 사로잡을 수 있어야 된다. 딱 이 부분을 항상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서 관심을 끌지 못하면 당연히 상세 페이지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꼭 기억을 이걸 해야 돼요. 그래서 상품의 퀄리티가 아무리 좋아도 식품이 아무리 신선해도 안 팔려요, 결국에. 그러니까 무조건 인트로와 인트로 쪽에 무조건 심혈을 무조건 기울여야 돼요. 인트로 쪽에 삼십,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차지하는 부분을. 자, 다섯 번째는 무조건 자신감이에요, 장사는. 그러니까 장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사실은 음, 이 장사는 어차피 네 번째에서 언급했을 때 이 확신이에요, 확신. 아, 세 번째에서 언급한 이 확신인데, 이 확신은 사실은 자신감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좋네, 향도 좋네, 이게 확신이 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와, 고객들한테 신나가지고 이거를 막 이렇게 키워드 막 이렇게 키보드 쳐가지고 그 컨텐츠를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런 게 이런 게 너무 좋아요. 고객들한테 다 어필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거를 컨텐츠화 시켜야 돼요. 포인트를 다 취합을 해가지고. 이해되죠? 다 취합을 해서 포인트들을 한 다섯 가지, 여섯 가지로 추려가지고 그거를 갖고 있다가 상세 페이지다가 이제 녹이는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결국에. 이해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알고 있어야지만 자신감이 생겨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스마트스토어에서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하면은 쿠팡이나 오레이즈도 자연, 자연스럽게 성장을, 성장 곡선을 그리면서 매출이 상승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연관성이 높기 때문에 다. 어쨌든 이 자신감 하나만으로 예, 지금 상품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이 부분들을 잘 적용을 해야 돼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인간미라 그랬죠. 판매자의 인간미. 그러니까 인간적인 진실함을 계속 그 컨텐츠에 녹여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내가 소비자들을 위해서 인간적인 진실함으로 어떤 노력을 기울이는지 그 솔직함으로 승부를 봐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를 기술, 그러니까 그래서 판매 기술이나 꼼수 같은 경우는 솔직히 소비자들이 막 소비, 상세 페이지만 과대 포장 해버리면은 먹힐 거라 생각하는데 절대 아니에요. 네. 상세 페이지 디자인이 좀 허접하더라도 좀 퀄리티가 낮더라도 진짜로 그 엠디 코멘트 하나만 제대로 작성을 진짜 인간적인 진실함으로 써도 그거를 다 뛰어넘는단 말이에요. 네, 퀄리티가 안 좋은 것들도.